캐나다 학제는 7학년, 8학년의 교과 수업 외에도 체험 활동 중심 수업이 많습니다. 분위기는 미국식과 좀 비슷해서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는 있습니다. 그래도 미국 학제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하고요. 장점은 대학 입시에서 시험보다는 내신, 그리고 과제, 출석 같은 성실성 평가가 중요해서 아무래도 유학이 좀 늦어서 시험을 좀 보기가 어렵겠다라고 판단하는 친구들한테는 좀 좋은 학제입니다.
저 부담이 좀 덜하죠.
네, 맞아요. 하지만 단점은 과제와 출석 관리가 약한 학생은 학업을 좀 따라가기 힘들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캐나다 학제를 좀 추천드릴 때 어머님이 함께 오시면 너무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기숙사를 가야 할 경우에는 아이의 성향을 일단 먼저 여쭤보고 있어요.
네네. 네네. 맞아요. 그러면 호주 학제 한번 알아봐 주세요.
호주 학제는 7학년에서 8학년 때 시험과 과제 비중이 좀 균형 잡혀 있는 교과 과정이라서 초반에는 학업 부담이 좀 적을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접근은 좀 쉽죠.
네,
근데 아무래도 이제 11학년 이후에 학업 강도가 급격히 좀 높아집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그 전까지는 어머니가 호주 학제 학교를 보냈는데 얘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예, 근데 11학년부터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과정이라 이걸 좀 기다려 주셔야 하고요.
<laughs> 맞아요. 네. 너무 여유로워요. 이러시죠. 네. 네.
아이가 느슨하게 공부를 하는 것 같지만 아이는 열심히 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각 뭐 학제마다 특성들이 워낙 많습니다.
음.
영국은 좀 체계적이고 전공 맞춤형이라고 보면 미국은 좀 자유롭고요. 발표 중심형입니다. 캐나다는 유연하고요. 그 다음에 성실평가 중심이고요. 호주는 시험과 내신 혼합형이에요.
맞습니다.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가 어떤 공부 분위기에서 더 본인의 실력을 발현할 수 있는가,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